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오늘은 늦은 가을, 이제 십여일 정도 있으면 눈이 내릴 수 있어요. 매번 십일월 이십, 이십일, 이, 삼, 오 일 사이에서 첫눈이 내려졌던 것 같아요. 이 지역은. 오늘 정원하고 화분들 꽃피고 있는 아이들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늦가을의 어, 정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가을인데도 구절초가 늦게 피었어요. 정원에 피어있는 아이들 보이네요. 말발도리 아이는 우리 댓글에 질문을 해주셨는데 저는 잎이 말라가요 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세요. 이 말발도리는 워낙 사월경에 꽃을 일찍 피우는 아이라 그 이유가 되면 계속 이렇게 잎이 마르기도 해요. 화분식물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아이들이 잎이 조금 타는 기운도 보이고 마른 잎도 보여요. 끝이 말라가기도 해요. 그럴 때 보기 싫으면 좀 잘라주시고 잎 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목수국 아이는 제가 눈꽃을 보려고 정원에서 이렇게 자르지 않고 놔두었습니다. 꽃이 예쁘게 마르지는 않았네요. 그래도 눈이 내려주면 예쁜 모습으로 또 변할 거예요. <laughs> 이 아이들 가지치기는 이제 이른 봄에 새순이 나기 전에 가지치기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겨울 동안 눈은 됐고 그냥 좀 깔끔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겨울 어느 시기에도 가지치기 해 주어도 괜찮습니다. 얼마 전에 남천 열매도 보여드렸죠. 어, 다시 한번 붉은 열매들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들이 또 눈 속에서 너무너무 예쁘게 빛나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키가 상당히 많이 자랐어요. 제가 비교 좀 해드릴게요. 요렇게 <laughs> 조금 더, 조금 더 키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는 끝쪽에 있는 아이들을 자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아, 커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위로. 아, 그리고 블루 애로우는 제가 이 화분 통째로 땅에 묻었어요. 이 땅이 원래 좀 그 구멍이 나 있었던 플라스틱 화분이 들어 있었던 곳인데 이렇게 올렸어요. <laughs> 겨울 동안 여기서 어, 월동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말에 그 낙엽은 작약 있는데 좀, 음, 덮어주고요. 남천 새싹 아이들 우리 뭐 언제 뽑아낼지 모르겠지만 자라고 있는 동안에 낙엽 좀 이렇게 덮어줘야 될 것 같아요. 옆에 살짝 살짝 살짝. 아, 전번에 보여드렸던 우리 땅콩 사랑초 여전히 꽃을 이 추운 데서도 오 도 밑으로 내려갔는데도 꽃을 이렇게 또, 어, 피워주고 있어요. 하나 뺐는데도. 그 위에는 이렇게 클레마티스 아이가 단풍이 들었어요. 이 아이는 줄기가 계속 뻗어서 이쪽으로 능수화가 올라가는 곳까지 줄기를 걸쳐놨어요. 이 아이 능수화 줄기 타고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도록 해줬어요. 끊어버리지 않고 화분에서 잘 자라는 거죠. 화분 환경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손을 자주 대지 않고 그냥 있는 대로 그대로 건드리지 않고 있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쭉쭉쭉쭉 뻗는 거예요. 장미 보실래요? 장미. 아유, 하나 둘 피어나는 아이들이 너무 귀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저 그 옥상에서 내려다보면 이 위에서 꽃이 피어 있어서 얼마나 어예쁜지 몰라요. 제가 옥상에서도 한번 찍어서 보이겠습니다. 방증맞게 피어 있는 거 보세요. 한 송이가. <laughs> 청아 쑥부쟁이는 이제 어, 씨방을 맺고 있네요. 어, 다 졌어요. 이 아이들도 이제 잘라줘야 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안젤라 장미도 딱 하나 피었어요. 아유, 예쁘다. 자세히 보니까 예쁘네요. 아, 뒤뜰에 클레마티스입니다. 이 아이들 이대로 이제 월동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 클레마티스 잎 지저분한 거 떼주고 싶으시잖아요. 너무 지저분하다 싶으면 잘 안 뜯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위로 이렇게 뜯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그냥 두시는 거. 이렇게. 근데 이 아이 지금 너무 따뜻했는지 여기에 그 겨드랑이에서 새 순이 나왔네요. 곁순이 나왔어요. 벌써. 봄에 이렇게 해서 크거든요. 이 곁순 나오는 아이가 꽃대를 바로 많이 머금어요. 오, 지금 따뜻한가 봐요. 오, 이제 추워질 건데 쏙 들어가겠죠? 죽어있는 아이들처럼 보이지만 잎들만 죽었어요. 이거는 끊어줘도 될 것 같아. 이 아이는 죽은 아이가 분명하네요. 새순의 흔적이 하나도 없어요. 수국은 음, 아직 잎이 푸르게 푸르게 있어서 아직 월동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 아이는 첫눈은 좀 맞게 하고 어, 월동시킬 거예요. 찬바람 속에서 조금 더 있다가 화분들 흙에 묻어서 이렇게 지금 월동 시키고 있습니다. 낙엽들이 복토가 되어준 것 같네요. 저기 별수국 아이들은 알아서 올해 그냥 월동 잘하라고 할 거예요. 다른 조치 안 해줄 거예요. 이렇게 낙엽이 묻어있고 흙을 듬뿍하게 에, 올려줬기 때문에 월동이 아주 강한 아이들입니다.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상추 안에 이렇게 <laughs> 단풍들이 떨어져 가지고 이 상추는 다 컸네요. 여기는 비닐하우스 안 씌울 건데 저녁에 이 작은 아이들 따다가 삼겹살 구워 먹어야 되겠다. 그리고 여기 지금 우리 산머리 아이들은 좀 지저분하게 돼서 잎 다 떨어지고 위로 삐쭉삐쭉 올라간 줄기들은 어, 잘라주면 좋겠네요. 주말에 작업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낮에 부엌에 보이는 모습이네요. 밖에 안에 화분들 안 보이죠? 부엌으로 들어갈 거예요. 짜잔! 부엌 창가로 와 봤습니다. 지금 두 개의 꽃이 피어나고 있고 좀 몇 개 꽃이 피어 있는데요. 잠깐만 이거 가재발선인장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꽃 특이하죠? 제가 한 번 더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 아이는 높게 좀 올려두는 게 예쁠 것 같아요. 꽃이 어 이렇게 되게 웃기게 펴요. 그래서 진짜 예쁜 모습을 보려면 이게 꽃 수술이랑 보려면 이렇게 아래에서 얼굴을 쳐다보듯이 봐야 되는 아이예요. 근데 빨간색이 먼저 피워주었고 이제 흰색이 어, 이제, 어, 꽃망울을 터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엘레강스 보실래요? 제가 이거 줄기 다 잘랐거든요. 음, 이 아이는 물을 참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아이고 뿌리도 엄청나게 잘 뻗는 아이예요. 그래서 어, 다 자르고 실내로 들어왔더니 어, 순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이 아이는 햇볕에 두면 오히려 더 노랗게 되고 까맣게 되는 그런 어, 거칠게 줄기가 뻗어나가는 아이인데 오히려 실내에서는 이렇게 음, 푸른 잎과 부드러운 줄기를 유지해 주죠. 실내에서는 이런 분위기로 키 좀 키우려고요. 그래서 바짝 잘랐습니다. 겨울 동안 어, 작년에는 제가 이 층 공간에 두고 거의 잘 보지 않았던지 그랬더니 물이 고파서 이 아이가 거의 뭐 죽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아무래도 그 부엌 공간에 있다 보니까 저, 어, 제가 눈을 또 자주 마주치고 어, 보면서 물 부족하면 바로바로 물 챙겨주고 있어요. 물이 또 있어도 그냥 주고 싶으면 또 줘요. 다른 아이들 주다가 물이 남으면 이 아이 또 줘요. <laughs> 그만큼 물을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이 나비수국도 꽃을 이렇게 간간히 피워주고 있는데 <laughs> 예쁘게 새순들이 나왔어요. 따뜻한지 아휴, 새순들을 부쩍부쩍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네요. 새순 나와서 키워보고 또 꽃 한번 보고 조금씩 이렇게 또 잘라줘도 예쁠 것 같아요. 이 겹 영춘화는 지금 치료 중이에요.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서 이제 겨울을 월동을 시켜야 되는데 실내로 바로 들이니까 잎이 다 떨어지고요. 막 노랗게 되면서 약간 온도를 못 맞춰준 것 같아서 며칠 있다가 제가 밖으로 이렇게 다시 냈어요. 이 아이 나름 추위에 좀 강한 아이인데 너무 따뜻한 데를 일찍 들였더니 아이들이 뭐 몸에서 막 열을 냈나 봐요. 그래서 또 노랗게 되었는데 밖에 잠깐 내두었어요. 어, 추울 때까지 좀 싸늘할 때까지 두고 이 아이는 부엌 창가가 아니라 옥상 공간으로 올리려고요. 옥상 공간에 환하게 꽃을 피워주는 아이가 하나 있어서요. 소개합니다. 삭소름 아이예요. 어, 저번에 삽목했던 아이가 계속해서 꽃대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어제 이곳에서 라이브를 했었는데요. 밝은 시간대 보니까 또 분위기가 다르죠. 아, 저녁에는 어두컴컴했고 잘 보이지 않았는데 오늘은 또 환한 음, 공간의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서 수국 물 주고 있어요. 수국은 지금 그렇게 추워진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화분에 흙이 말라 있으면 물 듬뿍 주세요. 지금은 휴식을 위해서 잎을 떨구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죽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안의 건조 상태에 따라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 주는 어, 물의 시간을 어, 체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